시편 삼십오 편 일 절부터 이십팔 절을 가지고 고통 중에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에, 경상북도의 확진자 수보다 서울의 확진자 수가 더 많아졌습니다. 예, 서울과 경기도 수도권을 놓고서 코비드 코로나십구 감염, 감염자가 폭증하지 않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인구가 많은 우리나라에서 인구가 제일 많이 사는 밀집한 그런 곳인데 확진자가 많이 늘어나서 어려움이 있습니다. 병원이 마비되면 수많은 사람들이 사망하고 희생당할 것입니다. 시편 삼십오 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의 하소연과 기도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때에 나의 하소연과 기도를 적을 수 있습니다. 기도하고 도움을 요청할 하나님이 계신다고 하는 것이 재산입니다. 이런 개인과 나라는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알 수 없는 재산입니다. 일 절에 주님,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워 주십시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싸우는 자와 싸워 주십사고 합니다. 아이들 싸움에 어른이 개입하면 아이들의 싸움이 끝이 납니다. 잘못한 아이가 혼이 나게 됩니다. 하나님께 대적해 주십사고 간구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간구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공동의 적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입니다. 바이러스가 눈에 보이지 않아서 그게 없다고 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너무 작아서 눈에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마스크를 쓰지 않겠다고도 합니다. 미국과 유럽에 이런 경향이 더 많습니다. 미국은 지금 사상 최대 확진자가 매일마다 발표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확진되고 사망하는데 이전에 없었던 기록들을 깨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전보다 더 숫자가 많아졌습니다. 과학적인 지식이 없기 때문에 바이러스와의 싸움에서 인류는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흑사병이 예전에 돌았을 때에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이 사망했습니다. 교회당에 모여서 기도하고 예배 드린다고 하다가 감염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사망되었습니다. 사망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그런데 과학적인 사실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사회 전반에 감염을 차단한다면 충분히 막아낼 수 있습니다. 아직도 도처에서 감염될 만한 환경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십삼 일부터는 마스크를 하지 않으면 십만 원 벌금을 물게 되어 있습니다. 그 십삼 일 이후에 제가 식당에서 밥을 먹었는데 주방에서 음식을 가지고 나온 사람이 음식을 테이블에 내어 놓으면서 말을 하는데 마스크도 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말이라고 하지 말아야 되죠. 말하려고 그러면 입에다 손을 가리고 해야 되죠. 음식을 보면서 말을 하면 침이 튀게 되어 있습니다.
국물을 내어놓으면서 여러 사람이 한 그릇에서 퍼먹게 합니다. 공동 반찬을 주는 것도 여전합니다. 마스크 착용을 구십오 퍼센트 이상 하면 외출을 제한할 필요가 없다고 하는 기사를 며칠 전에 봤습니다. 몇몇 사람이 실내에서 만나서 마스크를 쓰고 거리를 유지하면서 한두 시간 길을 걷다가 헤어지는 모임은 좋다고 생각합니다. 같이 먹는 것은 좀 곤란합니다. 제대로 된 식당이 없어요. 바이러스 외에도 우리의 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나의 적인 경우도 있습니다. 나만 싸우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대적해 주십사고 간구해야 합니다. 이 절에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만드시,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와주십시오라고 했습니다. 큰 방패는 몸 전체를 막는 것입니다. 작은 방패는 한 손에 칼을 들고 한 손에 들고 있는 작은 방패입니다. 이 말씀은 자신을 철저하게 보호해 주십사고 하는 것입니다. 삼 절에 창과 단창을 뽑으셔서 나를 추격하는 자들을 막아주시고 했습니다. 추격을 당해서 목숨이 위태로운 때에 추격자를 막아주십사고 간구합니다. 창은 큰 창을 말하고 단창은 작은 창입니다. 이 말은 적절하게 적을 막아서 자신을 추격하지 못하게 해 주십사고 합니다. 코로나십구에는 백신과 치료제와 마스크가 대책입니다. 올겨울이 가장 험난한 때입니다. 올겨울을 넘기면 내년에는 믿을 만한 백신이 나올 겁니다. 날이 따뜻해지면 창문을 열 수 있어서 좀 더 나은 환경이 됩니다. 교회 오실 때는 옷을 최대한 많이 갖고 입고 오세요. 더우면 벗으면 되는데 추울 때는 곤란하죠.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가 올겨울을 무사히 넘기고 봄을 맞이하고 이전처럼 여행도 하고 사는 그런 날을 맞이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삼 절에 나에게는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고 말씀하여 주십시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겠다고 말씀해 주셔서 안심하게 해 주십사고 구합니다. 하나님의 구원 약속을 듣고 싶어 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들을 보고 믿을 수 있습니다. 성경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십사고 간구해야 합니다. 믿는 자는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됩니다. 믿음이 열쇠입니다. 믿음이 있어야 구원을 받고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어찌 필요한 것이 없겠습니까? 수시로 어떤 것이든지 하나님께 기도하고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구는 요술방망이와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알아서 주시기 때문에 늘 안전합니다. 사절에 내 목숨 노리는 자들을 부끄러워 무색케 하시고 나를 해치려는 자들도 뒤로 물러나 수치를 당하게 하여 주십시오라고 했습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자들을 두고서 간구합니다. 죽이는 자는 친구요 잘 아는 자들입니다.
모택동이 다스렸던 때에 지주는 물론이고 지주의 자녀라고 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죽인 자들은 친구요 근처에 살면서 잘 아는 자들이었습니다. 친구들 뭐 그런 자들이 죽였습니다. 공산당은 무서운 자들입니다. 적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게 해주십사고 간구합니다. 국가의 적이 부끄러움을 당해야 합니다. 불의한 자들이 수치를 당해야 합니다. 악인이 부끄러움을 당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교회를 대적하는 자들이 수치를 당해야 합니다. 오 절에 그들을 바람에 날리는 겨처럼 흩으시고 그랬습니다. 악인이 바람에 날려서 흩어지게 해 주십사고 구합니다. 악인들이 조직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조직을 해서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런 나라가 선진국입니다. 오 절에 주님의 천사에게서 쫓겨나게 하여 주십시오라고 했습니다. 악인은 천사가 대적해서 망하게 합니다. 그래서 악인은 살 길이 없습니다. 악인이 흥하는 것은 잠시 동안입니다. 그래서 악인을 두려워해서 또 다른 악을 저지르거나 악인의 종이 되어서 악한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육 절에 그들이 가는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어 그랬습니다. 악인은 어둡고 미끄러운 길을 가게 해 주십사고 합니다. 노약자들은 비나 눈이 올 때는 외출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미끄러워서 넘어지면 다치게 됩니다. 그러다가 부러지고 뭐 그러다가 사망에 이르기도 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침대에서 떨어져서 다쳤는데 뭐 그러고 사망한다. 인도에 있는 노인, 뭐 요가를 아주 잘하는 분이었던 것 같은데 어, 뭐 그런 예들이 있습니다. 노인이 떨어져서 뼈가 부러지면 잘못하면 죽습니다. 육 절에 주님의 천사가 그들을 추격하게 해 주십시오 그랬습니다. 천사들이 악인을 추격해 달라고 합니다. 악인은 천사들이 죽입니다. 세상에는 마귀도 있고 천사도 있습니다. 천사가 악인을 죽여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살아야 합니다. 칠 절에 몰래 그물을 치고 구덩이를 파며 이유 없이 내 생명을 빼앗으려는 저 사람들 그랬습니다. 악인이 함정을 만들어서 죽이려고 합니다. 악인의 함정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악인의 미소를 알아차려야 됩니다. 지금 가덕도 신공항이 그런 것이다. 뭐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술, 담배가 그런 겁니다. 나를 위하는 것 같지만 나를 죽이는 겁니다. 팔 절에 저 사람들에게 멸망이 순식간에 닥치게 하시고 그랬습니다. 악인이 대적하는 자가 순식간에 망하게 해주십사고 간구합니다. 악인이 망해야 의인이 삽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자가 죽어야 다윗이 삽니다. 죽어야 하는 악인은 죽어야 됩니다. 그래서 의인들이 살고 나라가 삽니다.
죽을 자가 살고 죽을 자가 기세등등하고 권세를 휘두르고 살아야 할 자가 죽어서 나라가 망하는 것입니다. 망할 때는 순식간입니다. 치아가 좋은 사람도 당뇨병에 걸리게 되면 금방 치아가 다 없어지고 맙니다. 술술술 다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평소에도 딱딱한 것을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 말린 과일 같은 거. 저도 옛날에 먹다가 이빨이 부러진 적도 있어요. 힘들어 씹으면 부러지죠. 이빨이 빠지고 그러면 그건 뭐 대책이 없습니다. 요새 같으면 아예 딱딱하면 아예 먹질 않습니다. 뱉어버리고. 그거 먹으려니까 이빨 부러진다. 건강할 때 건강을 지켜야 됩니다. 설탕과 액상 가당과 같은 단 것은 먹지 말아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꿀도 먹지 마라 그러는데 뭐 꿀에는 좋은 점이 있을 겁니다. 우리 음식 속에 당이 충분히 들어있기 때문에 설탕은 안 먹어도 됩니다. 팔 절에 자기가 진 그물에 자기가 걸려서 스스로 멸망하게 해주십시오라고 했습니다. 남을 죽이려고 하다가 그가 죽게 해주십사고 악인을 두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남을 죽이려고 하다가 자기가 죽임을 당합니다. 남을 죽일 방안을 꾸미지 않아야 합니다. 죄 없는 사람을 죽이려고 일을 꾸민 자들이 죽임을 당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아니면 이 세상은 악인들의 세상이 되고 맙니다. 공중의 권세를 잡은 마귀가 설치고 있는 세상입니다. 마귀의 종이 악인입니다. 남을 살리다가 자신도 살림을 받는 예가 허다하게 있습니다. 남을 죽이려고 하다가 자신이 죽지 말고 남을 살리려고 하다가 자신까지 살게 되어야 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간구가 응답을 받았다는 확신을 하면서 말합니다. 구 절에 그때에 내 영혼이 주님을 기뻐하며 주님의 구원을 크게 즐거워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즐거워합니다. 무엇을 즐기고 있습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구원을 즐기게 합니다. 십 절에 주님, 주님과 같은 분이 누굽니까? 주님은 약한 사람을 강한 자에게서 건지시며 가난한 사람과 억압받는 사람을 약탈하는 자에게서 건지십니다. 이것은 나의 뼈 속에서 나오는 고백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나의 뼈는 온몸과 전 인격을 말하는 것입니다. 인간 세상은 강한 자에게만 좋은 세상입니다. 많이 가지고 있는 부자와 강한 자에게 좋은 세상입니다. 약한 자, 억압받는 자, 약탈당하는 자들은 고통을 당하고 죽임을 당합니다. 탈북 여성들이 중국에서 당하는 고통을 하소연하는 글을 봤습니다. 지금은 미국에 살고 있는데 신문에 났습니다. 중국에서 탈북 여성을 돈을 받고 성노예로 팔아먹습니다. 돈을 얼마씩 받고 여자 한 사람씩을 팔아먹는다. 또 붙잡아서 북한으로 되돌려 보내서 죽임을 당하게 합니다. 장기를 팔아, 장기를 빼서 팔아먹는 사람들에게 넘겨가지고 죽임을 당하게 하기도 합니다. 중국 정부가 이런 악행을 하고 있다고 말을 합니다.
약하고 가난해서 억압받고 약탈당하는 자들을 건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법은 강한 자가 만듭니다. 그래서 약자를 위하는 척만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합니다. 십일 절에 거짓 증인들이 일어나서 그랬습니다. 거짓 증인을 해서 의인을 악인으로 만들어서 죽입니다. 십일 절에 내가 알지도 못하는 일을 캐묻는구나 라고 했습니다. 이런 일을 했지라고 묻는데 전혀 알지 못하는 일입니다. 죽이려고 작정을 하고 덮어 씌우는 겁니다. 소설 쓰듯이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대로 고백하라는 겁니다. 증언에 따라서 판결이 뒤집어지게 됩니다. 악한 세상에서는 고문을 해서 하지도 않은 일을 했다고 말하게 합니다. 했다고 말 안 하면 때려 죽입니다. 고문하다가 죽이는 겁니다. 안 죽으려고 거짓말하는 겁니다. 했다고. 그래서 재판장에 가서 내가 고문 때문에 그랬다라고 말하게 되면 우리나라에서는 뭐 그런 증언들은 다 그 인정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십이 절에 그들이 나에게 선을 악으로 갚다니 내 영혼을 이토록 외롭게 하나니라고 했습니다. 전에 선하게 대해 주었던 자인데 선을 악으로 갚습니다. 그래서 나를 외롭게 합니다. 믿을 사람이 없습니다. 십삼 절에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 나는 굵은 베옷을 걸치고 나를 낮추어 금식하며 기도했건만 오, 내 기도가 응답되지 않았더라면 더 좋았을 텐데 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병에 걸렸을 때 병을 고쳐주십사고 금식하면서 기도했었습니다. 십사 절에 친구나 친척에게 하듯이 나는 그들의 아픔을 함께 아파하고 모친상을 당한 사람처럼 상복을 입고 몸을 굽혀서 애도하였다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상을 당했을 때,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같이 아파하고 상당했을 때 문상하고 애도했습니다. 이런 선행을 그들에게 베풀었습니다. 십오 절에 그러나 정작 내가 환난을 당할 때에 오히려 그들은 모여서 기뻐 떠들고 폭력배들이 내 주위에 모여서 순식간에 나를 치고 쉴 새 없이 나를 찍었다. 십육 절에 장애자를 조롱하는 망령된 자와 같이 그들은 나를 조롱하고 비웃으며 나를 보고 이를 갈았다라고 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윗이 베푼 선을 악으로 갚았습니다. 이들은 다윗이 환난을 당할 때 다윗을 순식간에 치고 계속 찢었습니다. 한 번 찢은, 찢는 것이 아니라 계속 찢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을 조롱하고 다윗을 보고 이를 갈았다. 원수에게 이를 갈듯이 원한이 있는 사람처럼 그렇게 했습니다. 십칠 절에 주님 언제까지 보고만 계시려, 계시려, 계시렵니까? 내 목숨을 저 살인자들에게서 건져주십시오. 하나밖에 없는 이 생명을 저 사자들에게서 지켜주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살인자들, 사자들에게서 건져주십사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살려주십사고 하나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나라를 살려주시고 전 세계 사람들을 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십팔 절에 나는 큰 회중 가운데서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나는 수많은 백성 가운데서 주님을 찬송하렵니다 라고 했습니다. 큰 회중 가운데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겠다고 합니다. 교회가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국가적으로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십구 절에 거짓말쟁이 원수들이 나를 이겼다면서 기뻐하지 못하게 해주십시오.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을 주고받으며 즐거워하지 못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다윗을 대적하는 자들은 거짓말하고 다윗을 미워합니다. 이들 적들이 기뻐하지 못하게 해주십사고 간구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는 것은 천국의 모습입니다. 자신을 대적하는 자들이 그런 천국에 거하지 못하게 해주십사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악행을 하면서 대적하면서 의인을 죽이면서 기뻐하는 자들입니다. 이십 절에 그들은 평화에 대해 말하는 법이 없습니다. 평화롭게 사는 백성을 거짓말로 모해합니다. 적들은 거짓으로 모함해서 해쳐서 평화를 깨칩니다. 하나님과 평화, 다른 사람들과 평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거짓말을 해서 평화를 깨는 것은 범죄입니다. 거짓 평화에 속아서 멸망해서도 안 됩니다. 악인들은 속입니다. 거짓말을 해서 평화조약을 맺자고 그럽니다. 그러고서 잡아먹는 겁니다. 뭐 그런 예들이 흔하게 있습니다. 일본에도 있었고 베트남에도 있었습니다. 속여서 잡아먹고 나서 하는 말이 적장의 말을 순진하게 믿는 그런 바보가 어디 있노? 그놈도 잘못이다. 어, 지가 죽어도 싸지. 그렇게 말합니다. 평화조약을 맺을 때는 속이고 전쟁을 해도 먹히지 않을 만큼 방어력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약속을 어기고 공격해 올 때는 공격을 해서 적을 완전히 멸망시킬 힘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순진하게 믿고 당해서 멸망해서는 안 됩니다. 자기 스스로 방어막을 다 풀어버리고 공격해오기 좋게 해놨다가 그래서 공격해서 뭐 망하게 그렇게 속아 빠지면 속아, 속으면 안 됩니다. 이십일 절에 그들은 입을 크게 벌려 하하하고 웃으면서 우리가 두 눈으로 그가 저지르는 잘못을 똑똑히 보았다고 위정합니다라고 했습니다. 거짓 증언을 해서 사람을 죽입니다. 거짓말을 해서 사람을 살리는 경우에도 문제는 있습니다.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근데 거짓말을 해서 의인을 죄인으로 만들어서 죽여서는 안 됩니다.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기 위해서 거짓 증인들 건달들을 세워가지고 불량배를 세워가지고 거짓 증인하게 해가지고 그래서 나봇 의인을 죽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그것을 기억하고 원수를 갚아주십니다. 감옥에 있는 사람을 갖고 요래조래 장난을 치는 건 안 됩니다. 무슨 소리를 뭐, 어? 믿을 만한 사람인지 믿어야 될 말인지 신뢰가 가는 건지 따져봐야 합니다.
이십이 절에 주님, 주님께서 친히 보셨으니 가만히 계시지 마십시오. 주님 나를 멀리하지 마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셨고 다 아시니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나를 멀리하지 마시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속이고자 하는 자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죄인입니다. 그런 자는 기도해도 하나님께 상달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사실을 말하고 나아가야 합니다. 죄인은 죄를 먼저 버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무조건 기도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닙니다. 죄를 버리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기도해야 합니다. 이십삼 절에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 분발하여 일어나셔서 재판을 여시고 시비를 가려 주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재판하셔서 시비를 가려 주십사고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재판은 정확합니다. 오류나 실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판결을 알아야 합니다. 가덕도 신공항을 두고 이런저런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서울을 중심으로 한 중앙 언론들은 부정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부산일보와 부산에 있는 여야 국회의원들은 다 가덕도 신공항을 건설해야 한다고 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누가 바른 말을 하는지 알기 힘듭니다. 미국이나 유럽에 다녀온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왜 허브공항이 부산에 생겨야 하는지를 잘 모를 수 있습니다. 작년에 부산에 있는 목사님들, 사모님들이 한 삼십오 명 정도가 이스라엘과 터키를 성지순례를 하고 왔습니다. 뭐 가난한 교회도 돈을 조금만 내면 갈 수 있도록 다 그렇게 마련해 줬습니다. 그렇게 갔다 왔습니다. 그런데 인천에서 비행기를 타고 내리고 했습니다. 부산에서 인천까지는 대절버스로 왕복했습니다. 대절버스로 부산에서 인천공항까지 대여섯 시간, 한 일곱 시간 걸립니다. 왕복하면 인천공항에서 특히 이스탄, 이스탄불까지 가는 시간입니다. 거의 열두 시간 정도 되죠. 부산, 인천이 가깝지 않습니다. 비행기나 기차를 타면 비용이 많이 듭니다. 전에 이천삼 년에 터키 갈 때는 출발하는 날 태풍이 불어갖고 비행기가 결항되었습니다. 기차를 타고 아침에 일찍 인천공항에 갔습니다. 어떻게 될지를 모릅니까? 공항에 도착해서 기다리는데 수도권에 사는 사람들은 아직 출발도 안 했습니다. 부산 사람이 서럽다 하는 걸 느꼈습니다. 국가의 균형 발전을 원하면 부산에도 허브공항이 있어야 됩니다. 큰 비행기가, 미국이나 유럽 가는 비행기가 부산에서 떠야 되죠. 스물네 시간 비행기 이착륙이 가능한 그런 공항이 있어야 됩니다. 허브공항이 있어야 동남권 산업과 경제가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신공항을 만들고 나서 경제적으로 만성 적자에 시달려서는 안 됩니다. 수요가 있는지를 잘 따져서 활주로를 한 개만 만들어서 수요가 있으면 더 만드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서울 사람들은 부산을 시골이라 그럽니다. 시골 사람이 무슨 허브공항이 필요하냐 하는 것 같습니다. 자신들한테는 필요하지만 시골 사람한테는 뭐 그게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청년들이 대학원을 졸업하고 부산에는 직장이 없다고 부산을 떠나갑니다. 그러니 부산 인구는 줄고 수도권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사람들이 국가적인 문제들을 다 결정합니다. 전기는 부산 경남에서 만들어가지고 서울 사람들이 더 많이 쓰고 있습니다. 뭐 부산이니까 더 많이 쓰겠지. 전기요금가 더 많고 말이죠. 전기요금을 같이 내고 있습니다. 송전선로 비용도 있습니다. 송전선로를 깔아야 되고 또 전기가 부산에서 서울까지 가는 동안에 소멸되는 것도 있는데 요금은 똑같이 냅니다. 그게 공정합니까? 서울 쓰레기는 인천에 갖다 버립니다. 양반은 평소에 노른자위를 차지하다가 전쟁이 나면 왕을 따라서 도망을 가고 나라를 지키는 것은 상놈들, 평민들입니다. 전쟁이 끝나고 나서 다시 와가지고 콩나라 판나라 그럽니다. 의무는 있고 권리만 주장하는 고약한 양반들입니다. 군에도 안 간 사람들이 뭘 대통령하고 장관한다 그럽니까? 자식도 군에 안 보내면서. 옛날에 그래서 내가 노무현 대통령 표 찍어줬어요. 군에도 안, 자식 군에도 안 보내고 그래 뭐, 뭔 대통령 합니까? 양심 없는 자들입니다. 시력이 나쁘면 옛날에는 시력표를 다 외워서라도 미국 사람들은 그렇게 해서 군에 갔다 와서 행세했습니다. 양심이 없는 양반들입니다. 인천공항만 자꾸 확장하자고 합니다. 부산 사람들도 서울 사람처럼 살 수 있게 해주기를 바랍니다. 대구 사람들은 왜 반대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대구 도심과 주변 산을 다 밀어갖고 평지를 만들어서 공항을 만들면 부산 사람도 뭐 대구 공항 가서 타면 되지 비행기를요. 인천 가는 것보다 가까우니까 한 시간만 가면 되니까. 내륙 산속 분지에다가 공항, 허브공항을 만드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허브공항은 다 바닷가에 있습니다. 중국의 푸동공항, 인천공항, 이스탄불의 어? 그 터키 이스탄불의 공항도 다 그렇습니다. 바닷가에 다 있습니다. 산속에 있는 게 아닙니다. 대구 사람이 부산의 허브공항을 시샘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대구에서 인천 가기 힘들면 부산에 와서 비행기를 타면 얼마나 좋습니까? 앞으로는 그렇게 될 것입니다. 공항의 안전, 안전성은 경제성보다 더 중요합니다. 김해 신공항은 안전, 안전성 면에서는 취약합니다. 대구 사람들의 정서를 고려해서 한 결정이 김해 신공항이었습니다. 뭐 대구 사람들이 권세를 잡고 있었으니까요. 가덕도도 비용을 줄일 수 있고 돈이 좀 더 들어도 제대로 된 스물네 시간 공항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동남권도 똑같이 발전해야 합니다. 이십사 절에 주님, 나의 하나님, 주님의 공의로 나에게 공정한 판결을 내려주십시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정의로 공정하게 판결을 내려주십사고 간구합니다. 모든 재판관과 지도자들이 공정한 판결을, 공정한 판단을 내려야 합니다.
이십사 절에 그들이 나를 이겼다고 하면서 기뻐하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이십오 절에 그들이 마음속으로 하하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졌구나 하고 고소해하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드디어 우리가 그를 삼켜버렸지 하고 말하지도 못하게 해 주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적들이 이겼다고 기뻐하지 못하게 해 주십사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우리나라의 적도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우리나라를 이겼다고 기뻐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적과 통일을 이루었다고 기뻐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이십육 절에 나의 불행을 기뻐하는 저 사람들은 다 수치를 당하고 창피를 당하고 말 것이다. 나를 보고서 우쭐대는 저 사람들은 수치와 창피를 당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다윗의 불행을 기뻐하는 자들이 수치를 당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앞으로 되어질 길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 내가 받은 무죄 판결을 기뻐하는 자들은 즐거이 노래하면서 기뻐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다윗이 받은 무죄 판결을 기뻐하는 자들은 기뻐할 것이라고 합니다. 다윗의 간구가 응답을 받아서 기뻐한다고 했습니다. 이십칠 절에 그들은 쉬지 않고 주님은 위대하시다. 그를 섬기는 사람에게 기꺼이 평화를 주시는 분이시다고 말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다윗과 함께 기뻐하는 자들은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에게 평화를 주신다고 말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의인들에게 평화를 주십니다. 이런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이십팔 절에 내 혀로 주님의 의를 선포하겠습니다. 온종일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다윗은 구원받은 후에 하나님의 의를 선포하겠다고 합니다. 온종일 하나님을 찬양하겠다고 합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전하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우리가 간구하면서 받기 전에도 하나님의 구원을 믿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우리를 대적하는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기 바랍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원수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배신을 당하고, 당하고 죽을 위기에 처해서도 시인은 감사하고 찬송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당해도 언제나 감사하고 찬송하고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이것이 믿는 자의 표시입니다. 고난을 당할 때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고난 중에 감사하고 찬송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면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이 나타납니다. 지금도 고난이 있어도 감사하고 찬송하고 예배합시다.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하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예배하고 하나님을 전해야 합니다. 구해서 하나님의 응답으로 대적하는 모든 것들이 사라지고 고난 중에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하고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을 봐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언론이 제 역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가 대치되고 백신과 치료제가 나오고 갇힌 생활이 끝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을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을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교회와 나라와 나라를 고치시고 온전케 하시며 잘못된 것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신음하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지혜를 다하셔서 하나님의 지혜로 앞서가게 하시며 합격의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사귐이 구에서 하나님의 응답으로 대적하는 모든 것들이 사라지고 고난 중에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하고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을 보겠다고 다짐하는 모두와 함께 하기를 빕니다. 아멘.